안녕하세요, 케찹입니다. 와인과 너무 잘 어울리는 브리치즈 구이를 만들어 볼게요. 동그란 게 브리치즈예요. 그리고 견과류를 넉넉히 준비해주세요. 같이 먹을 와인과 꿀 아니면 메이플 시럽이 필요해요. 보통 오븐으로 많이 만들던데 저는 후라이팬으로 만들 거예요. 약불로 불을 올려주세요. 치즈를 올려주고 천천히 익혀주세요. 제가 산 브리치즈는 이거예요. 삼 분 정도 있다가 돌려서 삼 분 정도 구워줍니다. 구우면서 포크 구멍을 내줄게요. 브리치즈 위에 견과류를 듬뿍 올려주세요. 그리고 꿀도 뿌려주세요. 이대로 바로 먹어도 되지만 저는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줄 거예요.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돌려주세요.
짭짤하고 고소한 치즈와 달콤한 꿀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비주얼도 이쁘고 만들기도 너무 쉽고 비슷한 맛을 찾자면 고르곤졸라 피자에 꿀 찍어 먹는 맛이랑 좀 비슷해요. 그럼 지금까지 케찹이었습니다. 안녕!